그러니까 지금 오히려 제가 볼 때는 청약통장을 해지하지 않고 버티는 사람들이 나중에 엄청난 기회가 올 겁니다.
오. 어.
관리하지 마라.
아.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파트사이클연구소 소장 이현철입니다.
김나은입니다. 오늘은 주택 청약 통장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요즘 그 기존 주택 청약을 해지하는 가입자들은 좀 늘고 있는 반면에 청년들을 위한 청년 주택드림 청약 통장의 가입자 수는 엄청나게 늘고 있다고 합니다, 소장님. 작년 이월에 이게 처음 출시가 됐는데 현재까지 가입자 수가 백삼십삼만 명이 넘어간다고 하니까 굉장히 많은 청년들이 서둘러서 가입을 하고 있는 건데 조건이 좋더라고요. 보니까 이 우대금리가 최대 사 점 오 퍼센트고 청약을 받게 되면은 이 점 이 퍼센트 금리로 받을 수가 있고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대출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많은 청년들이 이거를 가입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청년들을 위한 주택 청약 제도, 여기에 대해서 일단 소장님은 어떻게 좀 평가를 하시나요?
네.
<laughs> 음.
<laughs> 아, 조금 좀 걱정이 됩니다.
어, 걱정이요.
네, 걱정이 되는 게 지금 주택시장에 대한 어떤 정책의 기조가 좀 있거든요.
어.
그게 뭐냐면 청년층, 그 다음에 애 낳는 사람, 예, 이쪽에 이제 쏠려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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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음, 혜택들이.
예, 충분히 이해는 돼요. 예, 아마 우리 국민들도 다 이해는 될 겁니다.
음.
뭐, 예, 워낙 지금 저출생, 예, 시대고, 어, 인구 소멸의 지금 상황으로 가고 있는 상황에서 국가 입장에서는, 정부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애들을 좀 많이 낳게끔 유도를 하고 싶은데 사실 지금 수많은 정책들을 썼거든요.
그렇죠. 음. 맞아요. 음. 음.
뭐 지금 뭐 몇백 조를 애 출생률을 높이는데, 예, 몇백 조를 썼는데 거의 효과가 거의가 아니고 아예 없습니다.
음. 없죠.
지금 예, 계속 줄고 있으니까.
맞아요. 음.
그런 상황에서 자꾸 자꾸 이제 가장 원인으로 이렇게 꼽히는 주 원인이 집값이 집의 문제다.
음. 맞아요.
주거의 불안성이, 어, 애를 못 낳게 만든다.
음.
뭐 이런 원인 진단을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정부도 이제 어 그러면은 내가 집 사는데 도와줄게.
음. 음.
이렇게 이제 나서는 것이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충분히 이해는 되고 상황도 뭐, 어, 되는데 문제는 하, 이게 왜 그쪽으로만 쏠리냐. 나머지는 사람도 아니야.
음. <laughs>
<laughs> 이런 게 이제 지금 불만이 튀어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음. 네.
네.
어, 그러니까 너무 청년층에만 이런 혜택이 좀 소위 말하면 몰빵이 되다 보니까 그러면은 중장년층 세대들이 좀 소외감을 느낄 수 있다. 상대적으로 약간 어, 그런 박탈감을 느낄 수 있다. 이런 혜택에서 벗어나다 보니까 이런 말씀이신 건가요?
그렇죠.
어, 또 중년층이시다 보니까 또 공감을 좀 하시나 봐요.
아, 저는 사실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laughs> 네.
그래요?
저는, 저는 어차피 청약으로 뭘 사려고 계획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예, 저 자신한테는 크게 영향이 없는데, 어, 주변에서 이제 불만의 소리들이 조금씩 나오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laughs> 네. 어, 그래요. 어, 음, 음, 음. 어, 그래서 뭐 단순히 이제 청년 이런 주택드림 청약통장 말고도 기존 청약통장을 해지하는 사람들도 늘고 있다고 해서 이야기를 또 잠깐 해보면은 그렇게 왜 이렇게 사람들이 자꾸 해지를 하냐고 물어봤더니 당첨 확률이 너무 낮다는 거죠.
예. 네.
의미가 없다, 청약통장이. 그래서 그 청약통장에 납입할 그 돈으로 차라리 한 인터뷰 기사를 보니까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게 훨씬 자산 증식에 도움이 된다라고 이제 쓴소리를 낸 건데, 그러면 이 청약통장은 이제 정말 무용지물이 되는 걸까?
네.
소장님 보시기에 요 제도는 어때요?
어, 이 부분도 참 안타까운 게 청약 통장은 지금 당장 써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거든요.
네. 네, 네, 네. 음. 네.
적어도 한 십 년 뒤를 바라보는 어떻게 미래를 설계하는 굉장히 작은 노력으로 어, 뭔가 좀 큰 걸 이룩할 수 있는 일종의 인생 계획인 거예요.
음. 네. 그렇죠.
근데 지금 많은 사람들이 너무 눈앞에 있는 상황만 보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지금 오히려 제가 볼 때는 청약통장을 해지하지 않고 버티는 사람들이 나중에 엄청난 기회가 올 겁니다.
오. 어. 어, 그래요. 근데 지금은 요즘 뭐 이렇게 당첨, 그러니까 수도권에 한해서 당첨되는 분들의 가점을 보면은 와, 이거는 진짜 뭐 당연히 무주택 기간 그 십오 년 유지해야 되는 건 물론이고 부양 그 가족들까지 뭐 대가족을 거의 일어나야지만 당첨이 가능한 수준이 되다 보니까 물론 이제 그런 바늘구멍의 확률로 또 이렇게 전략을 잘 짜서 또 이렇게 청약을 받으시는 분들도 있기는 하더라고요.
네. 네.
그런데도 소장님 보시기에는 그래도 유지하면은 언젠간 이게 빛을 발하는 때가 온다라는 말씀이신 건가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문제라고 보기는 어렵고, 제가 이제 너무 분양시장에 대해서 잘 알고 있으니까 좀 조언을 드리자면 시장 상황에 따라서 상황이 완전히 바뀌거든요.
네네. 음, 네네. 음.
그러니까 지금 제가 눈앞의 상황만 보고 있다고 했잖아요.
음. 음, 음.
지금 말씀하시는 그 상황이 눈앞의 상황이에요.
음. 아, 상승장 때 일어나는.
그렇죠.
음.
상승장이니까, 상승장이니까 누구나 청약을 받고 싶고 이게 로또가 되는 거예요.
음.
자, 앞으로 한 오 년 후 하락장이 이렇게 쭉 진행되고 나면 지금 이렇게 막 당첨 가점도 엄청 높아지고 경쟁률도 높고 이런 상황이 오 년 후에도 지속되고 있을까?
음. 음. 음.
절대 아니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걸 예상을 못 하는 거예요. 그걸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음.
시장은 변합니다. 변해요.
변해서 하락장이 되면 경쟁률도 엄청 낮아져요.
어.
그러면 청약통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나중에 정말 좋은 아파트에 로얄동 로얄오시를 그냥 거저 가져갈 수 있어요.
네. 음.
그런 기회를 지금 스스로 내 던지는 거예요.
음.
그리고 청약통장의 이율도 나쁘지 않거든요.
네.
청약통장이 하도 쓸모없다 쓸모없다 얘기 나오니까 정부가 이율도 높여줬어요.
맞아요. 높여줬어요.
네, 나름대로 저축하면서 어, 적어도 오 년 뒤, 한 십 년 뒤에 내가 이 청약통장을 유지하면 굉장히 높은 예, 가점도 올라가고 예, 그 다음에 기회도 부여되고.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손해보는 장사가 아니거든요. 근데 지금 눈앞에, 눈앞에 있는 그 현상만 보니까 내가 지금 하는 이 청약통장을 유지하는 이 행위가 부질없는 짓이 되는 거예요.
음. 음.
예.
그러니까 너무 그동안은 좀 긴 시간 동안 상승장을 겪으면서 그때는 아무리 넣어도 넣어도 당첨이 안 되니까 아 이거 쓸모없네라고 해지하는 분들이 지금 늘고 있다는 건데 너무 근시안적인 사고다. 앞으로 뭐 오 년 뒤, 육 년 뒤, 십 년 뒤에는 청약이 확률이 굉장히 높아질 가능성이 높은데 이거를 지금 왜 내던지냐라는 이제 그런 안타까움을.
그렇죠. 그냥 이거 유지하기만 하고, 이 청약통장은 세 가지 가점이 있잖아요.
에. 네네.
첫 번째가 청약통장 붙는 기간에 따른 가점이 생겨요.
음. 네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부양가족수에 따른 가점이거든요.
음.
그건 들어가자마자 나 혼자면 오 점이고 부부가 있으면 십 점이에요.
음, 음. 음.
자녀를 하나 낳으면 오 점이고.
음.
그냥 이거는 자동적으로 얻는 거예요. 내가 노력하는 게 아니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무주택 기간이거든요.
그렇죠.
근데 제가 이제 당부하는 거는 무주택 기간만 유지하려고 하지 마라. 그냥 사고 싶을 때는 언제든지 집을 사라.
음.
그러니까 무주택 가점만 포기해라. 나중에 유지하잖아요. 그러면 청약통장 붙는 그 부금에 대한 가점, 그리고 부양가족수에 따른 가점만 가지고도 로얄동 로얄오시를 가져갈 수 있어요.
네. 음. 음. 어.
근데 이런 행위는 거의 노력이 필요하지 않거든요.
음.
노력이 안 들어가요. 그냥 내가 청약통장에다 자동이체 걸어놓으면 되잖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내가 신경 쓸 게 하나도 없어요. 그냥 내 연결된 통장에 잔금만 조금 유지하면 되는 거예요.
조금씩. 네.
그러니까 노력이라는 게 필요 없는 거예요.
음, 무주택 기간만 좀 신경을 쓰지 않으면은 언제든 집을 사고 싶을 때는 사는 건데 그게 아니라면은 그 남은 두 가지 조건만 계속 유지를 하면은 언젠가는 기회를 잡을 수 있다라는 이제 말씀이신 건데 저는 이제 또 궁금한 게 앞서 소장님도 말씀하셨지만 정부가 이 주택 청약을 좀 유지를 하려고 가입자 수를 금리도 좀 올려주고 제가 알기로 한 영 점 삼 퍼센트 포인트가 조금 이렇게 올려줬던 것 같은데 최근에.
네.
근데 저는 이것도 궁금하더라고요. 그럼 정부는 왜 이렇게 주택 청약 가입자 수를 늘리려고 하는 거예요?
주택 청약 가입자 수가 늘면 이 주택 청약 기금을 가지고 주택을 짓는데 이 기금들을 활용할 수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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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아, 아, 그래서 돈이 필요한 거군요.
안정적으로.
정부 입장에서도.
그렇죠. 그러니까 만약 주택이 많이 필요해요. 그러면은 민간한테 빌려와야 되는데 이자도 비싸잖아요.
음,
그런 것들을 여기다 쌓아놓고 있으면 이런 것들을 언제든지 와서 주택 사실 진대, 정부에서 지금 좀 이 청약통장 해지 한몫하는 거를 이 부금을 <laughs> 어디 다른 데다 쓰려고 한다.
음, 아, 아, 음.
이런 얘기가 지금 들렸거든요.
어, 어, 그래요.
사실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어,
나중에 잘못하면 이런 것들이 없어지면, 예, 그러면 이제 예, 이런 것도 위험하지 않냐.
그렇죠.
이런 생각이 드니까 이제 또 그게 약간은 예, 일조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드는데 정부가 이러면 안 돼요.
아, 아, 그렇죠.
정확한 용도로 쓰여지는 돈은 그 용도로만 써야지 다른 용도로 쓰면 안 되는 겁니다.
음.
예.
그렇죠. 아, 그래서 정부가 이제 어떤 주택 정책 같은 걸 이제 펼칠 때 쓰는 그 곳간인 거네요. 주택 도시기금이.
그렇죠. 예.
어, 그럼 소장님이 어쨌든 무주택 기간은 크게 신경 안 써도 된다. 집을 뭐 사고 싶을 때 사고 싶으면 사는 거다라고 하셨는데, 근데 이 무주택 기간 요 점수가 하나 빠지면 청약 가점이 굉장히 낮아질 것 같은데, 요거는 왜 신경을 안 쓰셔도 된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일단은요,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될 게 사람은 손해보기 되게 싫어하거든요.
음, 그렇죠.
예. 무주택 가점이 만점이 삼십이 점인데 십오 년 동안 무주택 기간을 유지를 해야 돼요.
음, 네네.
근데 이제 여러분은 경험하지 않은 분들은 잘 모르는데 십오 년 만점을 하잖아요.
음,
그러면은 대부분의 이제 청약 기금 부금도 만점이 돼요.
음,
그러면 만약에 사 인 가족이잖아요.
네.
사 인 가족이 육십구 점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이분은 중간에 자, 무주택 기간을 십오 년을 채워야 되잖아요.
음, 음, 그렇죠.
무주택 기간을 유지하고 있는 도중에 십 년, 만약에 십 년 정도 되잖아요.
음, 네.
그러면 만약에 상승장이 왔어요. 그러면 지금 이 사람은 가점이 꽤 높단 말이에요.
음. 아, 고민되는데요.
근데 여기서, 여기서 집을 사게 되면 무주택 가점이 제로가 돼요.
음, 그러니까요.
그럼 이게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스스로 집을 살 수 있는 기회를 날려버려요.
어, 아, 그쵸.
안 삽니다. 청약에 올인하게 돼 있어요. 그런데 아까도 처음에 우리 아나운서님이 이 얘기를 했잖아요.
음,
청약 경쟁률도 높고 가점도 엄청 높아져서 당첨이 안 된다 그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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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실제로 육십구 점도 떨어지는 상황이 벌어져요.
아,
그래서 딜레마, 이 청약 가점의 딜레마에 빠지는 게 육십구 점인 사람은 어떤 선택을 하냐면 청약 경쟁률이 좀 낮잖아요.
음,
여기에 집어넣지 않아요. 백 퍼센트 당첨되거든요.
아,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들까요?
이 아파트 말고 다른 데 더 좋은 데 가고 싶은데 그런, 예.
그렇죠. 그래서 스스로 기회를 다 날리고 경쟁률이 막 몇천 대 일 막 이런 데다만 집어넣어요.
음, 음,
여기는 스펙 관리라고 해서 <laughs> 부양가족수 나머지는 다 만점이거든요.
네, 예, 음,
무주택 만점, 예, 청약 주택 기금 그 붙는 기간 만점이에요.
음, 음, 음,
그러면 차이가 어디서 나냐면 부양가족수에서 차이가 나요.
음,
이제 스펙 관리라고 해서 일곱 명인 가족은 만점을 받거든요.
네,
근데 지금 사 인 가족이라고 했잖아요.
네.
그럼 십오 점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한테 무조건 떨어지는 거예요. 칠십 점대 이상.
음.
그러니까 적어도 오 인 가족 이상이어야 당첨 확률이 높아지는 거예요. 근데 사람 수를 내가 가점 올리자고 갑자기 애 낳기도 힘든데 <laughs> 우리 애 하나 더 낳을까?
음, 네. 네. 그렇죠. 네.
<laughs> 이게, 이게 쉽지 않단 말이에요.
<laughs> 청약을 위해. 음, 음, 음.
저는 이제 사람들을 연구하면서 참 신기한 현상을 발견한 게, 청약 가점이 높은 사람은 스스로 무주택자를 계속 유지를 하고 청약이 당첨될 수 있는 순간에는 스스로 청약 당첨을 집어넣지 않고 떨어지는 현장에만 열심히 넣다가 떨어지는, 그래서 나중에 상승장을 쭉 지나고 봤더니 나는 아무것도 한 게 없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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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가장 나쁜 시나리오네요. 어떻게 보면은.
그렇죠.
예.
근데 무주택 기간을 포기하면 뭐가 좋냐면 집을 아무 때나 내가 샀단 얘기잖아요.
음. 그렇죠.
집을 가지고 있단 얘기예요.
음.
그러면 상승장일 때 그냥 집 하나 사는 거예요.
네.
그리고 집 가지고 있어서 있는 상황에서 청약 가점은 좀 낮거든요.
음.
근데 제가 장담하는데 여러분이 이 가점 가지고도 로얄동, 로얄호실, 그리고 엄청나게 피가 붙는 아파트에 당첨될 수 있어요.
음. 음, 그런 시장만 온다면, 그리고 올 거고.
그렇죠. 네.
음.
유지하면 좋을 것 같지만 오히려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 사람이 되고, 무주택 기간을 포기한 사람은 집을 상승장에서 한 채, 두 채, 세 채까지 이렇게 막 이렇게 보유하게 되는 거예요.
남는 게 없는. 음. 음.
얼마나 좋은 시나리오입니까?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무주택 기간은 포기해라. 무주택 그 기간을 늘리려고 거기에만 매몰되다 보면은 한 사이클이 지나고 나면은 나는 아무것도 손에 안 쥔 사람이 되기 때문에 그게 정말 어떻게 보면은 더 무서운 거잖아요. 남들 다 어떻게 뭐 청약으로 벌든 뭐 매매로 벌든 벌고 있을 때 나는 그냥 손에 아무것도 쥐지 않은 상태가 되기 때문에 그것만 포기해도 언젠가 시장은 여러분들께 로얄층 로얄동 당첨 기회를 준다. 청약 통장만 가지고 있어도.
<laughs> 진짜 신기한 게 가점이 좀 낮잖아요.
네. 음. 네.
그럼 자기 기준을 낮추거든요.
음, 그쵸. 내 눈높이를 낮추니까.
그죠? 눈높이를 낮춰서 아 그냥 적당한 현장에다가 청약을 넣어요.
네. 넣어보자.
근데 당첨되잖아요?
음, 음.
그러면 얘가 어느 시기에 이 현상이 일어나냐면 상승장 초반에 넣는 거예요.
어.
그럼 상승장 초반에 당첨된 <laughs> 아파트는 나중에 이, 삼 년 지나고 나면 피가 막 몇 억, 예, 심한 데는 몇십억이 붙어 있게 되는 거예요.
아. 네. 음.
근데 그거를 본인이 뭘 하냐면 청약 경쟁률로 판단하려고 하잖아요. 그러면 청약 점수 높은 사람들은 당첨 백 퍼센트 되는 현장에는 절대 안 넣어요.
음. 그러니까 조금 내가 상대적으로 내 눈높이만 낮추면은 상승장이 오면은 어떤 단지든 그 폭의 차이일 뿐 오르는 건 똑같기 때문에 무조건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소장님이 오늘의 한마디는 절대로 청약통장은 해지하지 마라 로 <laughs> 정리할 수 있.
그럼요. 그렇죠. 청약통장은 가져가는 게 맞고 무주택 기간만 관리하지 마라.
음, 음, 음. 아, 아주 좋은, 아주 좋은 꿀팁인 것 같습니다.
네.
어, 우리 구독자분들께 정말로 실질적으로 필요한 어, 한마디가 아니었을까 싶은데요. 자, 오늘은 이렇게 청약통장 해지가 늘고 있고, 어, 반대로 이제 청년들을 위한 주택청약 가입자 수는 늘고 있다고 해서 왜 그런 건지 그에 대한 이유와 함께 또 여러 가지 청약에 대한 이야기들 나눠봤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도 알찬 콘텐츠 가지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